게임이 힘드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근데 근데 롤을 팀 못 짤 것 같은데?
애교용한테 전화해서 교용아 가야지 하고 장난쳐보자. 키읔키읔.
확인. 여보세요?
일단 배그는 하자.
여보세요?
키읔키읔.
어, 나 방송 중이야.
아, 어, 아, 야, 자- 뭐라고? 요, 상윤아?
뭐가?
어?
뭐가?
뭐라, 뭐, 뭐라, 우리 뭘, 뭐, 뭐라 했어?
멸망전 가야지.
뭐, 뭐, 뭐 먼저?
어, 또 한대 멸망전.
어, 아니, 또 하는 거 아는데,
어.
나랑 간다고?
<laughs> 근데 묘아 없으면 이번 멸망전 진짜 진심으로 못 나갈 듯? 어떻게 짜 팀을? 묘아 없으면 어떻게 짜? 어, 지인이 어서 오고. 무슨 일이야? 지인이도 하마 시원하더라? 우리 둘이 하면 몇 점이니 혹시? 백이십 점! 오, 쥐기네. 아, 근데 이분 가성비 좋은 것 같긴 한데? 아까 그 삼십삼 점인데 마이너스 칠 점 받은 분 있잖아. 다이아 일인데 칠 점 피드백 받은 거면은 개꿀 아니냐 사실?
난 진짜 가성비야 진짜. 내가 어디 가성비 팀 한 대만 들어간다고 우승이야 진짜. 아, 십팔 점이 상한선이야?
이분도 광대야?
아, 그게 좀 부담스럽네. 어. 아. 먹방 비제인 줄 알 거 아니야.
어, 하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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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대. 가자 가자 가자. 단판 단판 하자 단판.
응.
네.
아빠 오케이.
아, 만숙 lol 접어라?
lol 떠나라. 아, 이거 닉네임도 곧 바꿀게 너무 어렵지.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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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꿀게. 어, 쏘리 쏘리.
잠깐만.
어, 바꿀게.
그리고 아, 나라칼 킹. 아, 아이디가 다 족같네 다들. 다들 만약에 스크림하면 몇 시가 좋아?
근데 내일 나 여덟 시는
연수인데? 아, 잠깐만, 너 여덟 시에 뭐 하는데?
아, 나 말고도 있었네.
나 내일 이사 해.
아, 나도 다른 팀 테스트 보러 간다는 줄 알았잖아.
아, 아.
어, 뭘, 형, 나는 형밖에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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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나는 또 다른 팀 테스트 보러 가는 줄 알았지.
코끼리가 하마 옆에 있어야지.
난 깜짝 놀랐다.
아니.
누나 아무 모드 돼?
어, 되긴 되지?
저분은 근데 안 되는 게 없네.
그런 마인드. 그니까 그니까 이거야. 그니까 저 누나는 마인드가 썩은 게 어떻게든 욕 안 먹으려고 나 돼 이게 아니라 되긴 되지? 근데 못할 수도 있어. 약간 이런 뉘앙스야. 마인드가 너무 썩었어.
눈, 누나 정신교육 해야겠는데?
원래 밑밥은 베이스야, 베이스. 원래 깔아줘야 돼.
애쉬 한다 애쉬.
그런 마인드 굉장히 좋지 않아. 저번부터 지금 말하는 그걸 보면은 저런 식으로 남자를 꼬신.
마이 밴 안 했으니까 마이 한 번 하지 않을까?
이거 한번 해.
아, 근데 우리 조합에 마이 못할 것 같은데.
네?
아무무에 릴리아 있고.
그건 맞지.
오.
그냥 마이 먹네.
오, 또 떠.
오. 오. 어, 내 눈앞에서 저걸 보게 된다니. 근데 형, 나는 그냥 계속 무한 푸시일 거고 카밀이 와도 삼, 사 렙, 사 렙부터 내가 푸시야.
음, 확인.
그냥 형이 게, 계속 안 말리는 선으로 내가 해줄게.
이거 짐 해체하자.
네.
존나 웃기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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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집중하자고 그만큼.
아, 왜? 아, 뭐. 아, 나 순간 놀랐잖아. 나 뭔 일인가 했어.
아,
지, 지인이 심장 쫄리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아, 나 놀랐네.
미니언 쳐줘. 이거 쳐줘 쳐줘. 쫄지 말고 쳐줘. 빼야돼 빼야돼. 뒤로 빼. 아, 죽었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최선이었다. 갈리오 테리스면 안돼.
그냥 내가 무빙 한 번만 땡겨서 형 그냥 압박만 주자.
어.
음, 이거 미는 척 해가지고 해도
아, 이거 우리 절대 다이브 안 할 거야. 이거 아무 Q 안 써도 돼.
다이브 안 할 거야. 누나 다이브 안 할 거야.
아.
응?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나 빠질게.
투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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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텔. 빼야돼. 풀 쓰면 풀 써. 레오나가 풀 쓰면 풀 써.
형
하나?
Q 써봐.
죽나 이거?
Q Q Q 한번 Q. 여기까지. 됐어 됐어 됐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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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근데 이게 형이 죽는 다이브가 됐네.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다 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육 하나 하나.
레오나 카밀 궁 있다.
보자.
카밀 궁 있다.
아,
어.
맞다.
어우, 시원한데.
어. 얘 아타 얘 얘 다른 애 어차피 다 잡은 거 같거든?
이거 이거 하나부터
쉔 보면 좋을 듯? 아니 아니 저 쉔이란다. 카밀.
나이스?
까비 이게 연결이 되네. 나이스.
조심해. 근데 먼저
이거 먹고 있어. 저거 먹고 있어. 저거 먹고.
내, 내 쪽을 보나?
봐줄게.
아니야, 나도 봐줄 수 있어.
하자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할 수 있어. 너 해, 할 수, 해봐, 해봐.
물어줘 물어줘 여기. 아 bye bye bye.
나 이거 봐줘. 나이스.
일단 탈진 좋았다. 어, 저것도 구나.
Nice.
나이스.
이거 봐줄 수 있...
뭐야.
네, 일부러 아래쪽으로 살짝 무빙한다 일부러.
Q 몇 초야?
잡나 이거?
아무?
어, 이제 돌았어.
이거 죽은 거 같은데?
아, 아,
까비.
아이고. 애쉬 노플. 형, 나 테리스타 천천히 해봐. 애쉬 노플이야, 그리고.
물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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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
나이스.
해봐
나 필요 없어.
죽은 거 같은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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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형, 애쉬 노플 노궁, 애쉬 노플 노궁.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애쉬 쪽으로 봐도 돼.
나이스.
애쉬 노플 노궁이야. 아, 나이스.
나이스. 루시안 컸다.
뭐냐 얘 뭐야 얘.
게임 이겼다 이거.
이거
지인이가 살짝 봐줄 수 있으면 좋아. 아니다.
어, 내가 봐줄게.
그냥 밀리진 않을 듯.
안 믿다, 안 믿다, 안 믿다.
밀리지 않을 듯.
그 십이 분이야, 형.
얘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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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십이 분. 뭐야, 아, 야, 갈리오가.
나 공 봐줘? 어, 공 보긴 봤는데.
어, 아, 볼만해 볼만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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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거, 이거 내가 톡 받으러 갈게, 이러면.
긁어봐 긁어봐.
안 돼?
내가 top 가져간다.
나이스. 나도 가고 있어. 천천히 하면 좋아.
와, 씨.
이거 봐라.
릴리아가 잡을만 하겠다 이거. 다 잡아 다 잡은 것 같아.
top은 안 나와.
나이스.
일단 내가 top 띄워주긴. 아, 오케이. 갈려 보이고 뭐 잠시만 띄워줄게.
레오나 top, 레오나 top, 레오나 top.
이거
뭐야?
깨면서 불란다. 와, 좋아, 좋은데? 천천히 와, 그, 어, 거기서 버- 버텨볼래?
나이스. 다 맞, 다, 다 막았어. 다 막았어.
개잘 박았는데?
어, 그니까. 아니, 이상 이
지리는데?
잠깐만, 이거
이거
사람 뭐야?
사, 제발, 제발.
다이브 하자, 다이브 하자, 우리 다이브 하자.
아,
플래시 Q 박아, 나오면. 존나 잘 받았다. 뭐냐?
와, 근데 한 명도 못 잡네 이거.
난 뺐어. 가비. 여기까지?
어?
아, 이게 안 긁히네.
괜찮네.
나이스, 다 잡았다 저거.
이 사람들 뭐야 진짜.
나이스.
와봐, 뭐 와봐.
아, Q만 조, 조심할게. 까비. 너가 잡지? 나이스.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 이거 조냐도 나온다.
아, 까비.
끝까지 뺐다.
노플.
끝까지 뺐.
갈리오 노플. 갈리오, 레오나, 카밀 다 노플. 어, 까비. 아, 너무 잘 때렸는데 이거 일 차 깨자 다 같이.
뺐다, 뺐다.
집 갈 거야 아마. 걸
그냥
캥 콜 좀 해줘.
수도 있긴 해봐.
물려도 내가 물리는 거니까 그냥 해.
아, 공포를 해줄게.
캥 콜 좀.
괜찮아.
되면.
아, 잠시만 이거 좀만 천천히.
아무한테 쉔궁. 아무한테 쉔궁.
아, 나 죽었다.
죽었다.
아이고, 너무 늦었는데?
까비.
나 텔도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봐.
해봐, 해봐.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아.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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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해봐, 해봐, 해봐.
얘 노플이거든. 끌- 아, 뭐야, 나이스.
어, 이게 안 맞는다. 나이스. 이 맞았어, 이 맞았어, 저거.
여기다 와드 박자.
어,
깊게 박아도 될 것 같아 지금.
아,
루시안 딜구도만 나오면 안 지겠는데?
그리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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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하나.
애초에 이게 지금 미드 원딜 성장이 거의 끝난 게임이라.
여기? 아, 미안.
눈이 혹시 잘 안 보이나?
미안.
그럴 수 있어.
<laughs> 천천히 빼볼래?
그럴 수 있지.
아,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가줄게,
절대 안 죽어.
형, 내 내 쪽 봐줘.
가줄게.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천천히 가줄게. 아래로 올 수 있어, 아래로?
아, 이거 뺄게, 뺄게, 그냥 뺄게.
어, 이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간다.
어?
형, 형, 어, 어,
이거 칸?
살았다. 아이고, 씨.
형이 걔 봐줄 수 있지.
음, 잡은 거 같은데?
뭐야?
마이 궁도 빠졌어.
마이 노플.
다 잡았지?
아, 잡았어.
오케이.
너무 시원하게 먹었다. 이거 레드도 있긴 한데. 아니다.
어, 레드 하자, 레드 하자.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하자. 가자, 가자. 만, 만날 거야, 여기.
나도 들어가줘.
어, 다 와, 다 와. 다 와. 쌈 걸어, 쌈 걸어, 쌈 걸어, 그냥. 시원하게 해도 돼, 시원하게 열어도 돼.
음. 나 뭐 없긴 해?
시원하게 열어도 돼, 시원하게.
릴리한테, 릴리한테 탔다.
아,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먼저 샀어. 아, 샀어. 요거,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줘.
뭐든 해, 뭐든 해. 아무거나.
음.
나이스.
Nice.
깔끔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우리 팀 잘하는데.
나 저 정글형 너무 좋아.
Thank you.
다른 형들도 다 너무 좋아. 눈, 눈, 아니, 누나 좋아하면 안 되고.
어?
아.
이렇게 웃기네.
가자.
못돼서 뭐 좋아하면 안 되지. 어, 예, 하자 이거 하자 하자. 쫄지마 쫄지마.
나 텔 봐줄게, 텔 봐줄게, 여기.
아, 가도 돼. 일로 일로. 몸 왼쪽으로 몸 왼쪽으로.
시원하게 가.
응?
너무 시원하게 죽겠는데?
나 근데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잠시만, 형?
일단 나는 너무 시원하게 졌나?
나 텔 있긴 한데 텔, 텔
아, 뭐 하는 거야?
타 타 타
있긴 해요.
내 좀 시원.
타 타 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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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텔 탈 데가 없는데? 이렇게 뒤에 타볼게 그냥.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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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봐줘야 돼. 루시안 죽었다?
나 뭐 안 되냐? 도와줄게.
오 이게
살려줘. 오, 살았다.
나왔어 나왔어.
본진이지. 아 지인아 테스트 해봤다. 지리네.
어? 나 왔는데 끝이 났네.
바로 먹자 바로 먹자.
맞지?
음 나 십삼 초.
아, 오케이.
아,
바로
내 형을
지인아.
갈게.
살리려고.
이거야 지인아, 우리의 콤비.
아, 아이, 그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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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믿고 초식했었지?
어, 아 믿었지 임마.
아이, 그럼.
어?
시원하잖아.
어 볼래?
이거야.
강인남, 강인남
볼래?
걸어 그냥 시원하게.
이십 퍼센트 빼게. 어, 봐, 봐, 그냥 시원하게. 풀 쓰지 말고.
쉔 봐줄게.
아,
아, 풀을 쓰는 건 좀 아니지. 이건 좀 아쉽다 윤섭아.
이거는 시원한 게 아니긴 해.
윤섭아, 그거는 시원한 게 아니라 냄새 난다고 하는 거야.
끝내자 끝내자.
<laughs>
아이 끝내자 끝내자.
너는 방금 찜질방이 아니라 찜질방에서는 땀내 느낌이었어 방금.
가게.
어, 그러니까, 어.
땀을 이제 좀 내야 되는데 땀 냄새를 맡고 있으면 어떡해. 넌 압수야 이거. 먹을 자격이 없어.
나 맞아줌. 근데
조심해야 돼. 이거 다 걸린다 지금.
내가 맞아줄게, 이거 그냥.
내가 쉔, 쉔 무는 거 봐줄게.
아, 뭐, 어떻게 이길 건데. 이거, 이거, 이거 봐줘.
아, 보여.
많이, 많이 봐줘, 많이 봐줘.
오케이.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어, 근데 이 사람 좀, 시? 평평 좀 신다잉.
누구 누구 누구
형.
뭐라고?
아, 그니까 저 틀딱이 형 저 사람 그 실버인데 그 kiting을 하네.
아, 나보고 들딱이라는 줄? 강팀 아니라서 또 강팀이랑 또 해봐야 돼.
깔끔하잖아.
아, 맞.
그래 그래 여기 여기 쉽네.
네 나락에서 느낀 게 있어.
음, 쉽다. 국밥, 국밥이다.
센팀이랑 해봐야 돼.
나 확정인가 이제? 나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
아, 우리 이대로 가야지.
아, 이대로지.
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야지 우리 이대로.
어, 어, 어.
우리 팀이야.
아 깐부야 우리 깐부야?
우리 깐부지 다섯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명.
아, 좋아 좋아.
아, 가야지. 이대로 가야지. 이대로 가는 게 맞아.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가는 게 맞아.
맞아?
어.
아, 왜? 싫어?
<laughs> 아니, 물어본 거지.
아, 근데 누나 어디서 왔어?
응?
묘아 누나 약간 각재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살짝 각되는데?
아, 왜?
장난이야, 장난. 진짜 장난.
어디 왔는데? 어디 왔는데? 말해봐.
안 왔어, 안 왔어.
어디 왔냐고.
안 왔어.
어디 왔냐고.
아, 진짜, 아, 진짜 안 왔어.
어디 왔냐고. 솔직히 말하라고.
안 왔다고.
어디 왔는데?
조용히 해.
어?
아, 나 방송을 못 끄겠어.
너무 너무 달지 않아 우리 팀이?
무서워서.
아, 왜 자꾸 떠봐?
아니, 우리 눈, 우리 눈, 우리 누나 없으면 안 돼서 그래.
아, 안 가지, 안 가지.
그럼 그냥 신청 넣어도 돼?
아, 지금?
이거 봐.
대답을 안 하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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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란다. 너 차.